자, 지금 제가 하는 낚시는 이게 전미 내림 낚시입니다. 자, 또 바로 입질 오는 거, 입질 패턴 한번 잘 보시죠. 효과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아이고야, 뭐 그냥 쭉쭉 가져가죠. 주변에 고기가 왔고요. 어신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보시다시피 입질이 몇 마리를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 알았어. 가자 가자. 히트입니다, 히트. 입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이걸 제대로 아웃해가지고. 이게 내림낚시가 되게 피곤해요, 그죠? 일반적인 바닥낚시보다도 내림낚시는 잠시도 한눈을 팔면 안 돼요. 붕어가 살짝 입질을 하는 그 순간, 그 타이밍, 한 목 정도, 1.5목 정도 쪽 빠는 그 찌를 보고 순간 딱 채야 되는 타이밍 낚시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놓쳐버리면은 고기가 바늘을 뱉어버립니다.
이 낚시 채비에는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어요. 스윙벨 채비라든가 사슬채비, 얼레벌레도 있고 다양한 낚시 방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고수온기에 활성도가 좋을 때는요, 어떤 채비로 해도 고기는 잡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채비는 저수온기, 노지에서 낚시할 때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하는 이 낚시는 몇 가지 특별한 조건이 좀 필요합니다. 일단 수심은 한 2m 정도가 가장 적당한 낚시, 장애물이 많은 장소는 좀 적합하지 않고, 내림찌로 하는 낚시가 아니고요, 일반적인 찌, 근데 이제 무게 제한이 있어요. 너무 고부력지는 안 되고 적당한 저부력지로 낚시를 하면은 예민한 시기의 낚시일 때는 아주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낚시가 되겠습니다. 아이고야, 그냥 쭉쭉 가져가죠. 이 배고픈 양어장의 붕어들은 이게 미늘이 없다 보니까 뜰채에 담으면은 바로 다 빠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낚시를 해봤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어디 다른 데 가서 낚시하기 좀 힘들잖아요. 하우스 손맛터 와가지고 손맛을 좀 보는 것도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고기를 가져가는 잡이터도 아니고 손맛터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서 유튜브라든가 낚시 방송을 통해서 생각했던 기법들을 가지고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 자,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한번 해봤고요. 낚시 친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장마가 빨리 끝나야지 바다나 어디 계곡이나 아니면 저수지나 가볼 텐데 장마가 아직 끝날 기미가 안 보여요. <laughs> 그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낚시친구였습니다.